안녕하세요. 과학쌤이에요. 자, 오늘은 우리 사 단원 물체 무게 일곱 번째 시간이고요. 자, 양팔 저울로 여러가지 물체의 무게를 비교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에 대해서 배워볼 겁니다. 자, 지난 시간 음, 온라인 수업은 우리 수평잡기의 원리에 대해서 배웠죠. 그래서 그 수평잡기의 원리와 연관되는 저울, 음, 양팔 저울로 우리는 여러가지 물체의 무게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수업 시작해 볼게요. 수업 시작하기 전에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여러분들 이제 선생님이랑 그 우리 등교 계약, 아, 등교 수업하는 날 여러분들도 얘기했었죠. 선생님 이제 거의 다 외울 것 같아요. 저작권. 네, 맞습니다. 저작권은 항상 선생님이 이렇게 강조를 계속해도 음, 지나치지 않을 만큼 중요한 내용이에요. 자, 이건 역시 계속해서 나오던 이야기죠. 수업 시작하기 전에 우리는 자세, 그리고 마음가짐, 음, 그리고 교과서 실험 관찰 준비해 주세요. 준비 다 됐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수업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무엇을 배울까요? 세 가지가 나옵니다. 첫 번째, 우리 양팔저울의 각 부분, 네, 이름, 그리고 양팔저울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방법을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양팔저울을 사용해서 여러 가지 물체의 무게를 비교해 볼 거예요. 음, 아쉽지만 어, 영상으로만 볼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실험 관찰을 정리할 겁니다. 자, 우리 교과서 살펴보기 전에 여러분 정의의 여신 디케라는 음, 신화 아나요? 자, 그리스 신화 그리고 로마 신화에 비슷한 내용으로 나오는 내용인데요. 어, 디케라는 여신이 있습니다. 여신. 근데 이 여신은 음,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각각의 그 나라들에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모양은 조금씩 다른데요. 공통적인 모습이 있어요. 자, 눈을 가리고 저울을 들고 있죠. 한 손에는 저울을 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저울이 뭘 의미할까요? 왜 그리고 이 사람이 정의의 여신일까요? 자, 옳고 그름을 판단한다 이겁니다. 어, 누군가가 잘못됐고 누군가가 잘했는지 판단하는데요. 자기는 그 사람이 누군지 보지 않겠다는 거예요. 어, 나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보지 않고 이 저울에 그 사람들의 각각의 죄값을 달아서 음? 무거운 쪽으로 간, 더 많은 죄를 지은 사람을 이 칼로 처벌하겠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뭐 또 나오는 얘기에 의하면 이 정의의 여신의 음, 이제 각 나라마다 조금씩 다르긴 한데 이 정의의 여신 디케는 자기가 눈을 벗고 이 저울을 정확히 사용할 수 없을 때 이 칼로 자신의 어, 목을 베었다라는 그런 전설도 내려와요. 그만큼 나는 정말 공정하게 정의롭게 어떤 그 평가를 내리겠다, 판단을 내리겠다. 자, 이런 의미로 이렇게 저울을 들고 있었습니다. 자, 이 정의의 여신 디케가 들고 있는 저울, 저게 바로 양팔 저울이에요. 우리 오늘 양팔 저울에 대해서 배워볼 겁니다. 왜 양팔인가요? 어, 쉽게 얘기 생각하세요. 팔이 두 개 달렸어요. 음, 양쪽에 팔이 하나씩 있죠. 그래서 그 팔에 접시가 달려있는데 그 접시에 어, 내가 무게를 측정하는 것을 올려놓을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음, 이제부터는 교과서 한번 살펴볼게요. 여러분, 정의의 여신 디케 어, 이야기가 더 궁금하면 어, 추가적으로 여러분이 스스로 한번 찾아봤으면 합니다. 찾아본다면 그것이 바로 여러분의 공부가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뭐라 그랬어요? 곰돌아, 곰돌아, 너 혹시 정의의 여신 디케 이야기 알아? 라고 물어보는 공부를 하라 그랬죠. 어, <laughs> 물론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곰돌이가 갑자기 응, 난 디케 알아. 그럼 빨리 도망가야 돼요. 자, 그럼 이제 교과서 한번 살펴봅시다. 팔십육 쪽 펼치시고요. 자, 팔십육 쪽 설-, 보면 이렇게 나오죠. 양팔저울로 여러가지 물체의 무게를 비교하려면 어떻게 할까요? 자, 알아보기 전에 먼저 그럼 양팔저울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왜 양팔저울이에요? 자, 양팔저울이 이렇게 생겼는데 한번 볼게요. 잘 보세요. 왜 양팔저울인지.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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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자, 보세요. 사람처럼 생겼죠? 양팔. 자, 팔이 두 개인 저울이란 뜻이에요. 이렇게 사람 모양처럼. 그래서 얘 이름을 우리는 양팔 저울이라고 한다. 자, 양쪽 팔에 어, 접시를 들고 있죠. 양쪽 팔에 접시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팔 저울이에요. 음, 그럼 이제 우리 양팔 저울의 이제 과학적인 이름, 음, 과학적인 이름을 한번 살펴볼게요. 아까 선생님이 그렸던 그 사람 모양 그게 아니고 이제 정말 양팔 저울은 어떤 역할을 하는가, 그리고 구조의 이름은 뭔가 정확하게 명칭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받침대. 아까 사람의 허리와 목과 허리와 다리의 역할을 하는 거죠. 자, 요거는 우리는 양팔 저울을 세울 수 있게 해주는 역할이고요. 그 양팔, 서로 양, 그 사람의 팔 모양이었었던 것을 우리 저울대라고 하는데요. 그 저울대의 가운데 지점, 정확히 중심 지점이 어, 받침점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어, 이 받침대가 딱 세워주는 거죠. 이 저울대를 세워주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이 저울 접시는 뭐예요? 자, 그렇죠. 무게를 측정하려는 물체를 올려놓는 부분, 음, 올려놓는 부분이에요. 자, 그 다음 요 동그란 거 이거 뭘까요? 자, 이게 수평 조절 장치라고 합니다. 이 수평 조절 장치는 저울대 수평을 잡아주는 역할이에요. 처음에 내가 우리 여러분 영 점 조절 나사, 용수철 저울의 영 점 조절 나사를 통해서 아무것도 달지 않았을 때, 혹은 음, 그 지퍼백, 지퍼백을 달았을 때 뭘 맞췄죠? 그 영 점 조절 나사를 돌려서 영을 맞췄어요. 그럼 이 수평 조절 장치를 얘는 이제 이 다음 페이지에서 선생님 설명하겠지만 좌우로 요렇게 요렇게 움직이면서 어, 아무것도 올려놓지 않은 이 양팔 저울이 수평이 유지가 되도록, 음, 수평이 유지가 되도록 맞춰주는 역할, 어, 용수철 저울의 영 점 조절 나사와 비슷한 역할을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자, 요게 이제 저울대였죠. 우리 저울대 양팔, 어, 아까 그 사람의 팔에 해당하는 부분, 양팔, 여기를 이제 저울대라고 하는데 여기다 우리 저울 접시 거는 거죠. 어, 일 번부터 오 번까지에다가 걸어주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여기 뭐죠? 요 부분. 자, 여기가 이제 받침점이 되는 거예요. 받침점은 즉 뭡니까? 아, 그렇죠. 받침대와 저울대가 만나는 부분. 이 사람의 몸통과 팔이 만나는 부분. 여기를 우리는 받침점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구조와 역할, 어, 알아두셔야 돼요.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이 양팔 저울을 이용해서 무게를 측정하고자 할 때, 어, 첫 번째 이제 어떻게 먼저 세팅을 해야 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렇게 양팔 저울, 아직까지 교과서 팔십육 쪽이에요. 양팔 저울을 살펴보면서 자, 어떻게 하, 어떻게 해야 되느냐. 확대해서 다시 보겠습니다. 자, 아까 선생님 수평 조절 장치 이야기했던 거 기억나죠? 그리고 저울대는 저울 접시를 건다 그랬어요. 그럼, 그러면 잘 보세요. 이 받침점으로부터, 자, 이 가장 중간 부분, 음, 저울대와 받침대가 만나는 이 받침점으로부터 보세요. 각각의 저울 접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렇죠. 같은 거리에 걸어놔야 돼요. 같은 거리에 걸어놓고 비교해야 되는 거예요. 받침점에서부터 거리가 얼만큼 머냐, 거리가 얼마냐 가까우냐에 따라서 무게가 적용되는 게 달라진다 그랬죠. 우리 수평잡기 원리에서 배웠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까운 곳에 하나는 가까운 곳에 놓고 하나는 먼 곳에 놓으면 안 돼요. 같이 비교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같은 거리에 놔야 됩니다. 그리고 아까 그 얘기했었던 이 수평 조절 장치 있죠. 요거 요거 요거를 이렇게 왼쪽 아니면 뭐 오른쪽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그리고 또 오른쪽에 있는 것도 왼쪽 오른쪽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자, 요걸 왔다 갔다 하면서 아무것도 달아놓지 않은, 아무것도 걸어 올려놓지 않은 저울 접시만 달려있는 이 현재 상태의 양팔 저울을 수평을 먼저 맞춰줘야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 여기는 잘 보세요. 자, 무게 측정을 하기 전에요. 받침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저울 접시를 걸고 그 다음 수평 조절 장치를 좌우로 움직이면서 수평을 맞춰 놓은 상태가 돼야지만 우리 이제 무게를 측정할 수 있는 준비가 된 거예요. 알겠죠? 여러분 이 두 가지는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같은 거리에 걸기, 그 다음에 수평 조절 장치로 수평 맞추기. 두 가지는 무조건 기억하셔야 됩니다. 기억하세요. 자, 그럼 이제 팔십칠 쪽으로 넘어갑니다. 팔십칠 쪽에 보면, 자, 우리 이제 양팔 저울로 여러 가지 물체의 무게를 직접 측정해 볼 건데요. 자, 좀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일단 수평 조절 장치로 저울대 수평을 맞춰주죠. 그 다음에 이제 양팔 저울에다 한쪽 저울 접시에, 한쪽 저울 접시에 내가 측정하려는 물체를 올려놓는 거예요. 지금 이 그림을 보면, 어, 딱 붙는 풀 있죠. 딱 붙는 풀. 어, 딱 풀을 올려놨어요. 많이 보던 풀이죠. 예, 딱 풀 올려놓고 그 다음에 자, 그걸 이제 그 맞은편 반대편에 있는 다른 팔 저울 접시에다가 잘 보세요. 저울대가 수평을 잡을 때까지 계속해서 클립을 올려놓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여러분 저울대가 수평을 잡을 때까지라는 말은 뭘 의미하는 거죠? 그렇죠. 양쪽 접시의 무게가 같아질 때까지라는 거예요. 수평이 된다라는 건 같아진다는 뜻이에요. 무게가. 자, 그 다음 그렇게 해서 우리가 계속 올려놓다 보니까 저울대가 수평을 잡았을 때, 즉 양쪽의 무게가 같아졌을 때 이제 그러면 클립이 몇 개인가 세보는 거죠. 클립이 몇 개인지 세보면 이 클립의 개수가 내가 지금 올려놓은 뭐의 무게인 거죠? 그렇죠. 딱풀의 무게인 거예요. 자, 딱풀에다가 내가 클립을 한 오십 개 올렸다. 그러면 딱풀은 클립의 오십 개만큼 무겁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뭐 몇 그램 중이다 이렇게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클립의 몇 개만큼 무겁다. 그럼 그 다음에 뭐 지우개 올렸더니 클립은 뭐 스물다섯 개다.
그러면 지우개는 클립 스물다섯 개만큼의 무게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한 가지, 수평을 잡을 때까지라고 올려놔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는 양팔 저울의 원리는 과연 뭐냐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양팔 저울의 원리는 수평 잡기의 원리입니다. 왼쪽 팔에다 달아놓은, 팔에 달려있는 접시에 올려놓은 물체와 오른쪽 팔에 달려있는 접시의 무게가 같아진다면, 수평이 된다면, 아, 얘네 둘은 무게가 같다라는 거, 수평 잡기의 원리라는 점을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럼 조금 전에 그 영상은 클립을 우리가 올려서, 클립을 올려서 쟀던 건 뭡니까? 각각의 무게가 과연 클립 몇 개만큼의 무게냐라고 측정해 본 거죠. 음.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되는 좋은 점이 있어요. 양팔 저울의 좋은 점은 뭐냐면, 우리 시소 탈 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선생님이랑 여러분이랑 시소를 같이 탄다. 만약에 근데 시소의 받침점으로부터 같은 위치에 앉아 있다. 누가 내려갑니까? 그렇죠. 선생님이 내려가요. 당연히 무거운 사람이 내려가는 거죠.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대로 우리 이 양팔 저울은 수평 잡기의 원리에 의해서 무게를 비교할 수 있는 저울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아까 그 디케도 올려놓고 더 무거운 쪽에 죄를 진 사람을 처벌하겠다 이렇게 얘기한 거잖아요. 자, 그러면 이 좋은 점은 뭐냐면 아까 우리 클립을 막 계속 올렸잖아요. 클립 몇십 개 올렸단 말이에요. 그것보다 쉬운 방법 있죠. 어떻게 하면 돼요? 자, 이렇게 풀이랑 가위를 올려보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어, 그쵸. 이번에는 가위랑 지우개도 올려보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된 상태에서 우리는 이 세 가지 무게를 어떤 게 제일 무거운지 어떤 게 제일 가벼운지는 비교할 수 있어요. 자, 뭐냐면 볼까요? 풀이 내려갔죠? 자, 그럼 뭡니까? 풀이 가위보다 무겁습니다. 맞죠? 그 다음 가위가 내려갔다. 뭡니까? 가위가 지우개보다 무겁다. 그러니까 여기 지금 풀, 가위, 지우개 이 세 가지 물체의 어, 각각의 무게 얼만큼이다라는 건 알 수 없죠. 얼만큼이다라는 건 알 수 없지만 누가 더 무거운지는 비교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비교해보면 이렇죠. 무거운 순서는 풀, 가위, 지우개다. 음, 이렇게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걸 우리는 뭐라 그래요? 직접 비교하는 거죠. 풀과 가위를 직접 달아보는 거예요. 아까 이 전에 나왔던 건 뭐예요? 풀은 클립 몇 개만큼, 그 다음에 가위는 클립 몇 개만큼, 그런 기준 물체가 몇 개가 들어가느냐, 몇 개만큼의 무게냐를 따라서 비교한 거죠. 어, 그러나 지금 이렇게 좀 더 편안하게 우리가 풀, 가위, 지우개를 직접적으로 어느 쪽이 더 무거운지는 비교할 수 있는 거죠. 그렇지만 얘는 얼만큼 더 무겁다는 확인할 수가 없는 거죠. 그죠? 아주 조금만 더 무거워도 밑으로 내려가는 거죠. 그죠? 그리고 더 많이 무거워도 밑으로 내려갈 거예요. 그래서 어, 풀이랑 가위랑 비교해서 얼만큼 차이나게 무겁다는 확인할 수 없지만 풀이 가위보다 무겁다라는 건 확인할 수 있다는 것. 이렇게 비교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교과서 살펴보기는 여기까지 마칠게요. 자, 그러면 또 이제 선생님이 준비해준 영상들 또 보고 나서 어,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실험 관찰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선생님의 실험 관찰 정리 영상 어, 보는 것으로 이어가겠습니다. 교과서 설명 여기서 마칠게요.